운동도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 요즘 택배를 많이 안 시켜서 뭐가 많이 안 오는데 오랜만에 왔어요. 외장하드가 필요해가지고 샀습니다. 이게 제 노트북이 이백오십육 기가짜리인데 여기에다가 통째로 하니까 용량도 많이 모자라고 좀 그래가지고 외장하드에 영상 보관하고 편집하고 하려고 외장하드를 샀어요. 시게이트 외장하드 샀습니다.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것도 시제, 시게이트여가지고 이게 일 테라짜리인데 근데 외장하드 가격이 진짜 많이 내리긴 내린 게 예전에는 외장하드 일 테라짜리 살려면 십만 원 넘었는데 요즘에는 하도 많이 나와서 에스에스디가 이젠 십만 원이 넘죠. 에스에스디 살까 했는데 에스에스디는 비싸요. 에스에스디는 이백오십 기가가 십만 원 이러니까 나중에. 아, 왜 이렇게 안 나오니? 헉, 예쁘네. 그레이 컬러로 구매했거든요. 라인. 라인은 이거는 일단 안 뜯고 기존에 쓰던 거, 이 기존에도 쓰고 있는 시게이트 이 외장하드가 있는데 이 라인을 같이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 정품 스티커 붙여야 되잖아. 어디다 붙여? 그리고 이거 사은품 귀엽죠? 이거 티몬에서 샀거든요. 이 외장하드 케이스 하트 떨어나. 이거가 사은품으로 왔어요. 쫄깃탱 쫄깃탱. 컴퓨터에 한번 연결해볼까요? 아, 맥북 프로 이거 불편한 게 이런 젠더가 꼭 따로 있어야 된다는. 사실 이 사은품이 탐나서 많고 많은 것 중에 시게이트로 산 건 있긴 합니다. 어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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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찌까. 아휴, 어찌까 어찌까 초인이 어찌까. 응? 아유, 나쁜 놈. 아유, 아유 나쁜 놈. 쉬어줘. 씨.
시작했다. 판콜 마셨다. 마시니까 빠르다. 판콜.
어찌까. 아휴, 봤네 봤어. 상처받았어. 웃으면서 왔구나.
운동 갈 시간이에요. 오늘 첫 외출입니다. 세수도 안 했어요. 그런 거죠. 오늘은 운동 갔다 와서 일찍 잘 거예요. 그냥 일찍 자고 싶어요, 뭔가. <laughs> 운동 잘하고 왔습니다. 오늘도 저녁밥은 딸기랑 사과. 지금 저, 이, 저희 집에 이 두 개가 있어서 그래요. <laughs> 가을의 편지를 그대가 되어.
무섭고 하지만 이렇게 잡고 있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겠네요.
내가 그런 남자야, 너한테.
사장님 잡고 가면 야시장도 갈 수 있고 심야 영화도 볼 수 있고 야경도 볼 수 있겠어요.
저 어디 가게요? 바로 저의 운전면허를 찾으러 갑니다. 학원에서 네 시 이후에 오라고 해가지고 지금 딱 네 시에 출발하려고요. 운전면허를 찾으러 오늘의 첫 외출을 해볼까요? 뜬 기사. 진짜 따고 나니까 이렇게 후련할 수가 없네요. 진짜 다행히 운 좋게 한 방에 따서 그래도 이 운전면허 수령하는 이 날을 얼마나 기다려왔던가. 미안해. 근데 따긴 땄는데 아 무서워서 운전 못하겠어요. 그리고 또 이종은 해본 적이 없어서 또 살짝 새로 배워야 되고. 오토. 음, 뭐 바르지? 니는 없었어. 이거. 달콤 탱글 산딸기 에뛰드하우스. 너를 너무 사랑 있나 없겠어. 음, 잘 어울리죠? 이 화면에 더 예쁘게 나오네, 내가. <laughs> 여기는 지금 상당히 힘든데. 끝난 거야. 이기적인 내 바람. 어, 뭐지? 오늘 상콤하게 이거 글로우 바이 제이로 위로써 네 맘을 아프게 했어. 오, 오, 그래도 네가 서 있어. 내가 널 너무 사랑해.
수 없겠어. 함께 갈 거야. 함께 갈 거예요. 운전면허 찾으러. <laughs> 어차피 너 없는 나는 나 아닌 거니. 어차피 너 없는 나는 나 아닌 거니. 기다리겠어. 이젠 내가 널 기다려. 네가 아팠던 바로 그곳에. <gasps> 날씨가 봄 날씨네. 저 깊이 가라앉을 때 그냥 함께 갈 거야. 봄 날씨여도 더운 게 낫다. 여러분 같이 제 면허 찾으러 가실까요? 다시는 이제 여기 올 일이 없다. 오늘 마지막으로. 마트 가져오겠어. 후후. 짠. 땄습니다. 드디어. 안녕, 여기 운전면허 학원. 바이바이. 드디어 땄다. 사랑하겠어. 다시 자랑. <laughs> 간진 않은구만. 어저께 우리 공설운동장 갈까?
지금?
어. 연습하러 갈까?
아니야.
아니라고?
어. 나 지금 잠도 오고 배도 고파.
그래. 간지난다. 나 이제 신분증으로 이제 이거 제시할 수 있는 거다. 난 그게 제일 간지나 보였어.
어.
신분증 제시할 때 면허증 딱 제시하는 거. 나 이제 할 수 있어.
가봐?
그래, 한 번만 가보자. 거기밖에 없나 할 만한 데가? 내가 사실 후진 이런 걸 잘 몰라. 아, 후진 알려줘.
나도 후진 잘 몰라.
살짝 운전 연습 해보고 너무 배고파져서 카페에 왔어요. 근데 우리 여기서 우리 집까지는 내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돼? 진짜 그 여기 거기 그대로다.
이거 가짜라는 것 같은데?
여기 원래 레스토랑이었는데 이대로 카페로 바뀌었는데 빵 종류가 생각보다 없네요. 아, 근데 이거 테이블 진짜 불편하다잉? 이게 메인이죠. 홍콩 와플. 짠. 음! 맛있어. 그대가 부품 내 가슴 안에 그대라는 바람이 언제나 내게 그랬듯이 내 마음 흔들어 놓고 그래 없는 미소를 눈을 맹 향기를 잃었죠. 내 그대라는 사랑만을 보다가 그녀의 웃는 모습을 한, 한 덩이다. 짠! 약속이 있어가지고 화장을 오늘 좀 시간, 할 시간이 많아서 했는데 어, 얼굴이 좀 밀, 처음에 할 때 밀려가지고. 근데 오랜만에 팔레트에 있는 거 막 여러 가지 색깔 활용해서 해봤는데 괜찮나요? 아직 입술을 안 발랐어요. 왜냐면 아직 고르지 못했기 때문에 입술을. 뭐 바르지? Dance with Me 바를까요? 패션 레거시 바를까요? 이게 좀 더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오레이디? 이건 좀 너무 에반가요? 발라보고 선택할까요?
에반가요? 이 카메라로 보면 괜찮은데, 어? 괜찮나? 이 맥 레트로 매트 이거는 처음 바를 때 잘 발라야 돼요. 거의 잘 안 지워지기 때문에 처음 바를 때 약간 칼각으로 잘 발라야 돼요. 이게 지금 이 카메라에는 괜찮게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되게 엄하게 나오긴 하는데 그냥 이거 바를까요? 너무 좀 그런가? 막 옷은 막 하트 하트한데 얼굴은 막 너무 엄한가요? 일단 이거는 이렇게 정성스럽게 발랐으니까 이렇게 나가고, 지금 화면에 엄청 밝게 나와서 괜찮아 보이는데 딥 퍼플 색이거든요, 이거. 예비립으로는 이 틴트, 요 산딸기 에뛰드하우스 틴트 이렇게 가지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향수, 시계. 아, 택배가 좀 온다고 전화가 왔는데 전화가 오고 한 시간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안 와가지고 곧 나가야 되는데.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좀 아닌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라서 지우겠습니다. 밤에 나가 노는 게 아니라서 낮에 노는 거라 너무 엄하네요. 과감하게 지우고 그냥 오늘은 오랜만에 나스 드래곤 걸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좀 깎아야겠다. 바를 때마다 이거 무서워요. 제가 여기 바르다가 몇 번 베인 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뾰족뾰족한 나무 끄터리 부분에 베인 적이 있어서 너무 아깝지 않나요? 근데 이렇게 깎을 때 몽땅 연필이 되어가고 있어. 오늘 만나러 나가는 친구들은 제 훠궈 모임 친구들입니다. 오늘 익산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아, 익산 진짜 갈 데 없는데 이렇게 왔어. 아! <laughs> 진짜 전주면 어디 뭐 한옥마을도 가고 객사도 가고 이렇게 할 데 있는데 진짜 없는데. 음, 확 무난해졌죠? 역시 드래곤걸은 참 예뻐. 아, 예뻐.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말했더니 한동안 제가 이 나스 립 펜슬을 까먹고 살았어요. 향수는 제가 요즘에 언네임드 뿌리느라 약간 소홀했던 상탈. 어, 택배가 오나? 택배 오는 소리 나죠?
삼팔. 누구세요? 누구세요? 택배 왔어요. 이거 같이 뜯어볼까요? 지금 온 김에 같이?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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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미안하다. 이 택배는 제가 어제 산 건데 이렇게 빨리 왔네요. 짠! 노스페이스에서 뭘 구매했냐면 레깅스를 하나 샀습니다. 이 레깅스는 제가 축구장이 이제 우리 전북현대 또 새로운 시즌이 다음 주에 시작돼요. 근데 경기장 갈 때 유니폼에 그냥 전 레깅스를 입고 다니거든요. 한번 새로 사줄 때가 돼가지고 그냥 개막에 맞춰서 샀습니다. 뭐 레깅스 많고 많은 것 중에 왜 이 노스페이스를 샀냐? 소지섭이 멋있어서 샀습니다. 검은색이고요. 약간 기모가 얇게 들어가 있는 여기 발 쪽에 이렇게 로고가 있는 레깅스를 구매했는데요. 지금 입어볼까? 아, 몸매를 약간 막 쫀쫀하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은 딱히 없네. 아쉽네. 그 다른 막 여타 다른 레깅스처럼 몸매를 짠짠하게 잡아주는 느낌은 없는데요. 근데 이 소재가 되게 부드럽고 편해요. 딱 서핑하기 좋네요. 편한 소재라서 네, 만족스럽습니다. 왜냐면 이 정도 편함은 있어야 이 서핑할 때 이 정도 편함이 있어야 서핑할 때 좀 편한데, 네, 제 새 올 시즌부터 함께할 축구장 레깅스입니다. <laughs> 제가 축구장 그 유니폼이 약간 여기까지 가리거든요. 그래서 뭐 이 정도 괜찮고 저는 사실 레깅스 입는 걸 좋아해서 그렇게 부끄러워하지 않기 때문에. <laughs> 어우 편해. 아우 편해. 아우 편해. 아우 편해. 아우 편해. 진짜 편하다. 편하긴 엄청 오지게 편하다 진짜. 아우 편해. 아우 편해. 바이바이. 왔다. 오빠가. 내가 당연히 여기 타고지. 왜 여기 앉아있어.
아이씨.
안녕. 오랜만이에요.
왕궁다원 가도 돼요?
야! 왕궁다원. 빨리 가. 잠바 이쁘다 근데. 목걸이.
전방 한 백 미터에서 보여.
아니 목걸이 저 막 치렁치렁하게 하고 온 것 봐.
나랑 똑같은 얘기하네.
<laughs> 밥 한 번만 봐자. 목걸이 치렁치렁 한 번 보여줘.
왜?
진짜 이런 위너야? <laughs> 레레레레레.
Really, really, really.
아, 이 정도면 그냥 간단하게 걸친 거지, 이거.
어디야? 집이야. 안 바쁜.
우물 앞 별채에서 주문 및 결제를 하라는데? 우물 앞 우물을 우물 앞 별채. 야, <gasps> 근데 진짜 높다. 근데 좋네.
어, 목 아파.
자리가 없음. 슬픔. 탈락 탈락. 아쉽 아쉽. 진영빈 똥 싸서 내가 놓고 오고 있어.
야, 그거 내보낼 거야?
티엠아이, 티엠아이.
편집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해. 와, 진짜 멋있어.
<laughs> 어.
역시. 아, 주차도 잘 해놨는데. 아, 진짜 아쉽다.
아. 그래서 미륵사지 주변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거기가 사람도 없고 한가치고 좋아.
한가치고.
여기 미륵사지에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여기도 사람 많네. 저기? 자리 여기? 헉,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보여. 딸기 뭐야?
헉, 딸기도 주셨네. 딸기철이라고? 이유.
When the rain
내 여자친구 없을 동안 자기 투자 좀 해.
and oh. 그래서 나는 여자친구 생기면서 내 옷 꾸준히 샀어. 그래서 지금 옷장이 터져가지고 저 문제지.
근데 관리해야 여자 생긴다고. 아. 그래서 이제 얘기해봐. 응. 그대, 그대의 이별 이야기.
어떻게 된 거야? 이월부터 정기 휴무가
<gasps> 벌써 사람 많은데?
아, 씨, 자리 없다.
헐. 없어?
몇 분 정도
대기하시면 저희가 연락 따로 드리거든요. 자리 나오면.
이혜인이야.
앞에 또 있는 건가요?
앞에 두 팀이 있어요.
와.
맛있겠다.
이거 치즈야.
이게 쉬더라고?
어.
치즈.
저쪽으로 라자냐 놔드릴게요. 아, 네. 우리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빵 미리 말씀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짠.
그냥 가족들만 어.
돌릴까?
걱정이 돼가지고 너무.
제 최애 카페 가려고 했는데 문 닫았어. 근데 차에도 가려고 했는데 차애 카페도 문이 닫았어. 이럴 수가 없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스보드 나 쿨라임 피지오. 일단 자리부터 갔다 오자.
그니까.
쿨라임. 왜? 우리 허거 모임이에요. 안녕하세요. 이별하였으니까 인스타 아이디 돼.
어, 여기에 띄울 테니까.
어, 여기 인스타 아이디 뭐야? 확인해?
주민. 오빠 인스타 해?
그냥 아무것도 없어.
더 가까이 들어줘.
사진 같은 거 없긴 한데 방이 보기만.
진짜, 진짜 찍지 말아줘.
여기 인스타 아이디 여기 팔로우 하시면 <laughs> 관심 있으시면.
웃는 거 봐.